홍보대사 탤런트 홍여진입니다. 이번에 국내에서도 아싸이 제품이 나왔다는 얘기를 듣고 정말 반가웠어요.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얼마 전에 어, 지금 한 삼 년 됐는데요. 유방암 수술을 했습니다. 아주 초기에 발견되긴 했지만 저에게는 가장 어, 제 일생에 있어서 가장 큰 충격이라 할 수 있었어요. 그러고 나서 치료 과정에 제가 무엇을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여러 건강 제품들이 많지만 그 중에서 선택한 것이 바로 아싸이베리였어요. 그 이유는 아싸이베리에는 항산화 제품이 많이 들고 또 저희 암 환자들한테는 항, 그 항산화 제품이 면역성을 키워준다고 어, 병원에서도 얘기를 하길래, 아 그러면은 항산화 제품이 많이 든 가장 자연적인 식품이 무엇인가? 그래서 내린 결론이 제가 아싸이, 아싸이 제품을 마시게 됐습니다. 그래서 더욱더 제가 홍보대사로서 많이 알리도록 노력을 할 것이며 앞으로도 제가 아싸이 제품으로 인해서 더욱더 건강해질 것을 확신합니다.